하쌤입니다. 여러분들이 의사소통 답 찾는 것을 좀 어려워하는 편이죠. 나는 의사소통 문제 답 찾기는 키워드를 찾아서 서로 연결하는 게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게임 하듯이 문제를 풀어봐라 이렇게 잔소리하기도 합니다. 자, 의사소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지문은 전부 상대방 의사입니다. 상대방 의사를 파악하는 방법은 읽다, 보다 관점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읽다 관점은 우리에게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글을 쓸 때 사용하는 틀, 이 네 가지를 익히자. 그러면 독해력은 자동 완성된다. 이렇게 내가 또 잔소리하죠. 며칠 전에 이 문제를 푸는 방식에 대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그리고서는 카톡으로 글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연습하는 학생에게 보여주면서 동영상에 표시한 글자들, 즉 이와 같은 사부 구성에 해당되는 표현들 눈에 들어와야 한다. 들어오니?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들어온답니다. 이 친구 부족한 부분 키워드 찾는 연습 더 해야 되겠다. 이렇게 나에게 답했습니다. 7월 8일이 월요일이죠. 7월 7일은 내가 독감 때문에 하루 종일 찐방에 가 있었습니다. 밤늦게 집에 올라와서 카톡을 펼쳤더니 이 학생이 이와 같은 내용들을 카톡에 올려놨더군요. 문제 풀다 신기한 게 느껴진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역시 또 기사 가지고 스토리 만드는 연습을 하고서는 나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짧은 기사 하나를 스토리 만들어서 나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칭찬을 좀 했습니다. 스토리 작가로 나서는 건 어떠냐. 자, 이 학생이 나에게 올려줬던 그 문제들입니다. 자, 지문은 없습니다. 선택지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1번 꼬리에서 스스로가 이익을 지켰다. 2번 삶을 보호할 수 없었다. 3번 머리에서 50년마다 한 번씩. 4번 엄격하게 금지했다. 5번 작품료를 지급하지 않았다. 전체가 노동자들이 처했던 그 상황에 대한 진술이지만 뭔가 다른 한 놈이 있습니다. 1번이죠. 그래서 1번을 답으로 정하는 겁니다. 해석하지 않고.
이 문제, 자, 선택지 공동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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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체. 그러면 공동체 관점이 아닌 것은 5번이죠. 이 친구 답을 정확하게 찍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문이 일부 보입니다. 지문이 길다는 얘기겠죠. 선택지를 볼게요. 이 친구가 표시했듯이 1번 여객, 3번 이용객, 4번 여행객, 5번 여객. 그러면 A, A 또는 A, A-로 표현되고 있죠. 자, 이용객 또는 여객의 관점이 아닌 것은 2번이죠. 그러면 이와 같은 거 읽지 않고도 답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 지문은 코레일 뭐 어쩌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코레일 행사 관련 내용 지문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거 볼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선택지를 먼저 보고서 무엇인가 특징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없는 놈이 있죠. 그 놈이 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경우입니다. 역시 일요일 날 내가 찐방에 가 있는 동안에 다른 학생이 문제를 올려놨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어서 연락드린다 하면서 이 문제들을 올려놓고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고 묻고 있고, 그리고 이 문제 관련해서는 그러나에서 답을 찾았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하고 묻고 있습니다. 내가 밤늦게 집에 올라와서 보고서는 잘하고 있다 하고 칭찬을 했습니다. 오후 2시쯤에 또 카톡이 왔습니다. 이 문제 원문을 올렸더군요. 다른 문제는 다 맞았는데 이 문제는 적용을 못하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날 올린 문제 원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네가 올렸던 문제인데 왜 또 올리니 했더니 이 문제는 틀렸답니다. 그래서 내가 보니까 일치 불일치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일치 불일치 문제는 적용할 공식이 없다. 다 읽어야 하는데 그래도 머리와 꼬리 부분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 했더니 그렇게 해서 답을 찾겠답니다. 내가 물었습니다. 답은 몇 번이냐 했더니 얘기한 대로 적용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1번으로 나왔답니다. 1번. 그러면 왜 1번이니? 하고 물었습니다. 특강에서 이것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답을 1번으로 정했으면 그것이 왜 답이라고 생각하는지 지문에서 단어, 선택지의 단어 두 개를 나에게 카톡으로 던지라고 그럽니다. 이 두 개가 일치해야만이 알고 풀었다는 뜻이 되고 이게 어긋나면 찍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역시 그대로 적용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학생이 어쩌고저쩌고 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너 틀렸다 자식아. 이 친구가 자기가 표시한 것을 사진으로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표시되어 있더군요. 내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너는 사부구성을 놓쳤다. 활용이란 단어와 제작이란 단어 그 뜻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고 관계도 파악하지 못했다. 그랬더니 소름 돋았다 그럽니다. 뭔 소름이야 자식아. 공부했으면 공부한 대로 네가 문제를 풀어야지. 자, 사부구성 작성 틀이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이다. 그러므로 따라서 이 네 가지입니다. 지문에서 4차 산업혁명의 진행적인 모습이다. 이게 바로 맞다 그렇다 해당됩니다. 하지만 내 의견은 한국에서는 불가능에 가깝다. 왜냐하면 의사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 전체가 그러므로 따라서 해당됩니다. 정확하게 사부구성 틀에 맞춰서 작성된 글입니다. 자, 때문이다 앞에 활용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선택지 1번에 제작이라는 표현을 썼죠. 활용과 제작은 뜻이 다릅니다. 그러면 해석하지 않고 1번을 답으로 정해야죠. 내 책에도 있다 자식아. 너는 내 책으로 공부한다며 하면서 해당 문제를 찾아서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꼬리에 활용이란 단어가 있죠. 그러면 1번과 2번 가운데서 답은 2번으로 정해야죠. 1번은 제작입니다. 2번은 활용이고, 그러면 A, A 그대로 써있죠. 해석하지 말고 답을 2번으로 정하는 겁니다. 출제자들은 겨우 이딴 거 가지고 문제를 만든다 이렇게 내가 말했는데 사실은 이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휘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휘력이 부족한 건 맞습니다. 근데 그 이유, 배경을 설명하자면 깁니다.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나 하쌤이 권하는 방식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자 한다면 이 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상대방 의사를 파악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읽다 관점, 보다 관점. 나는 읽다 관점이 아니라 보다 관점으로 이 네 가지를 여러분에게 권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는 그 질문의 내용은 전문가들이 쓴 글입니다. 전문가들은 아무렇게나 글을 쓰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틀을 사용합니다. 그 대표 선수들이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근데 이것이 여러분에게 맞지 않다면 사용하지 마십시오. 맞지 않는데 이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억지로 깨맞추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맞는 풀이법 선택하는 게 그게 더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나는 이와 같은 방법도 있다라고 여러분에게 제시하는 겁니다. 이것이 전도의 복음이란 뜻은 절대 아닙니다.
자, 어쨌든 나는 이론에 의한 구성을 자꾸만 언급합니다. 이론이 있습니다. 그 이론에 따른 해석 그리고 이론에 따른 설명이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이론을 다 익혀달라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비롯되는 기초 개념을 좀 익혀주세요 하는 차원입니다. 기초 개념만 익히면 여러분들이 풀이율과 정답률을 높일 수 있죠. 그러면 100점 만점이 아니라 안정권에 드는 점수, 내가 원하는 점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100점 만점 필요 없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